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입시곡을 녹음하는 중에 구독자분이 그 슈베르트 Schwanengesang 백조의 노래 마지막 연가곡이죠. 그것의 아홉 번째 곡 Ihr Bild를 발음을 좀 녹음해 달라고 했는데 아마 지금 입시 기간이라서 입시생이 아닐까 싶어서 제가 서둘러서 아침에 빨리 만들어서 올립니다. Ihr Bild, Ihr Bild, Ihr 이거는 그녀의 Bild, 이거는 그림인데 이제 초상화. 그녀의 초상화를 보면서 그 아름다웠던 그 지금은 떠나버린 사랑, 그 사랑하는 여자를 그리워하는 그런 곡인데 음, 슬프기도 하고 굉장히 부르기 어려운 곡이에요. 아주 짧으면서 아주 임팩트가 있는 곡이거든요. 자, 가사 한번 해볼게요. Ich stand in dunkeln Träumen und starrt ihr Bildnis an. Ich, 씨에이치 발음은요, 흐 발음과 히 발음이 있는데 여기서는 히 발음이에요. Ich, 나는 stand. 이건 stehen, 서 있다라는 동사의 과거예요. stand in dunkeln. 자, 이 둥, 우는 열린 우 발음이고요. n은 n 발음이 아니라 응 발음이 나요. 그래서 dunkel는 아니고 dunkel, 둥, 응 발음이에요. 그다음에 kel은 너무 켈은 하시지 마시고 dunkeln. 거의 에 발음이 거의 으 발음이 나요. Dunkeln Träumen. 자, 많은 학생들이 그 트 발음을 자꾸 뜨 발음을 하더라고요. 트, 트, 트. Träumen, Träumen. R 발음 쫙 굴려주시고 이거는 꿈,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어, 아, Umlaut 우가 어인데 이게 오이가 아니라 열린 오예요. 그래서 어이, Träumen, Träumen. Und starrt, starrt. 이건 R 발음 해주셔야 돼요. Starrt, ihr Bildnis an. Bildnis예요. Bildnis an. Ihr. 음, 여기서 anstarren 그러면요, 뭐뭐를 응시하다. 그래서 나는 그 어두운 그 꿈속에서 어, 그녀의 그림을, 어, 모습을, 어, 초상화를 응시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응시하였다. 어, 이게 다 과거네요. Stand와 starrte. 아마 이게 지금 꿈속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과거 얘기를 하고 있죠. 지난밤 꿈속에서 이런 것처럼. Und das geliebte Antlitz heimlich zu lieben begann. Und das geliebte, 긴 발음 Antlitz, 이거는 모습이고요. Heimlich, 굉장히 비밀스럽게 heimlich. 또 씨에이치도 히 발음이에요. zu, 저 zu 아니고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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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u. 그 다음에 leben, 이건 닫히고 긴 발음이에요. leben 아니고 leben.
그 다음에 begann. 자, 너무 배 하지 마시고 begann. 어, 이건 beginnen 시작하다라는 뜻의 또 과거예요. Begann um ihre Lippen, ihre. 이거는 H도 나오고 E도 그렇고 길어요. Ihre, Lippen. 자, 또 Lippen 하시지 말고 프 발음, Lippen, 입술이에요. Zog, zog, 크, zog. 스 발음 잘하시고 zog, sich, 히 발음이고 ein, lächeln. 이거는 밝게 해주시고 ch 발음부터 히 발음이에요. 미소, lächeln, lächeln, wunderbar. 자, 이건 동구권 학생들이 잘 wunderbar 하는데 이건 또 가운데 이 R은 어예요. Wunderbar. 어, W, V 발음 잘해주시고 wunderbar, wunderbar. 이거는 뭐 기가 막혀, 대단해 할 때 wunderbar 이렇게 얘기하죠. Und, wie, W 또 V 발음 wie, von. V는 F 발음이고요. O는 열렸어요. Von Wehmutstränen. 독일어는 이렇게 어, 여러 합성어가 좀 많이 있어요. Wehmut 그러면은 이거는 비애, 뭐 애수 이런 거고, Tränen 이거는 눈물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 애수의 눈물, 비애의 눈물 뭐 이렇게. 그래서 가운데 S가 붙어서 두 명사를 연결해서 복합 명사를 만들었어요. Wehmutstränen. 액센트가 Wehmut, 이것도 닫힌 E 발음이고요. Wehmutstränen. 이거는 열려 있으면서 길어요. Wehmutstränen erglänzte. Er는 너무 R, erglänzte, 음, R 발음은 여기서는 별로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Erglänzte, erglänzen, 뭐가 이렇게 빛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glänzen의 액센트가 있으니까 거기다가 많이 액센트를 주세요. Ihr Augenpaar. Augen은 눈이고요. 아우, 아우. 또 복합 명사예요. Paar. 눈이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Augenpaar 이렇게 얘기해요. Ach. 자, ch 발음이 아까 히 발음이 있다고 했는데 여기는 이제 흐 발음이죠. Ach, meine Tränen flossen mir von den Wangen herab. Ach, meine Tränen, 눈물, flossen. 이 동, 여기는 동사가 다 과거로 나와요. Fließen 흐르다, flossen 흘렀다. 이것도 오 발음이 열린 발음이에요. Flossen, mir. 여기서 mir를 살짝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Von 열린 오 발음, den 닫힌 이 발음, Wangen. 엔지가 응 발음 아시죠? Wangen herab.
Herab. 액센트 뒤에 있어요. Und ach 또 흐 발음, ich, 히 발음, kann es nicht, 히 발음, glauben. 자, 이 G 발음을 잘 못하는 것 같아. 그 G 발음이요, 우리가 말하는 기역, 니은의 기역이 아니라 그, 그, 그래갖고요. 입천장을 긁는 소리 같은 그, 그, 이런 게 나와요. 그래서 조금 더 음, 노래할 때 이게 glauben 하면 음, 너무 에너지가 없어서 소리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Glaub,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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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lauben. 또 아, 우도 복합명사 아, 이게 아, 우 두 개의 모음이 아니라 하나의 모음이야. Glauben. Dass ich dich verloren hab. 어, 이 ver도요. 어, 어떤 그 읽는 데서 보면은 verloren 거의 for 발음을 해요. V는 F 발음 나고요. Verloren, verloren, lo의 액센트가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사랑하는 사람의 그림을 보면서 그 여자의 뺨과 입술과 이런 것을 회상을 하면서 그 굉장히 슬픔의 눈물을 흘리는 그런 어, 남, 이 주인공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